사. 슬레인은 김과 함께 부상당한 판을 자신의 집으로 옮겨서 갑옷을 벗겨 침대에 눕혔다. 판의 상처는 생각보다 훨씬 깊었다. 외상이 전혀 없는 에트와 달리 어깨와 다리, 그리고 언제 어떤 놈에게 당했는지 머리에서도 피를 흘리고 있었다. 그 중에 특히 어깨의 상처가 심각해 보였다. 외상은 피로에서 회복한 에트가 신성 마법의 치유 주문으로 치료할 수 있었다. 하지만 문제는 고블린의 칼날에 묻어있던 독이었다. 독이 이미 팜의 온몸으로 퍼진 후였기 때문에 손쓸 방도가 없었다. 판은 심한 열이 올라 신음을 흘렸고 상처들을 막아봐도 나아지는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에트와 슬레인은 필사적으로 여러 수단을 강구했지만 성과가 없었다. 결국 생사는 판의 체력에 달려 있었다. 사흘째가 고비였다. 혼수 상태에서 몸이 불같이 뜨거워졌다. 에트는 열을 식히기 위해 냇가에서 몇 번이나 찬물을 떠와야 했다. 에트와 슬레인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는지 아니면 판의 생명력이 독을 이겼는지 닷새째 아침에는 열이 내리고 한결 고른 숨을 내쉬며 잠들었다. 그리고 같은 날 저녁 무렵 마침내 눈을 떴다. 판은 의식을 되찾은 후 젊은이답게 빠른 회복세를 보였다. 그래도 침대에서 빠져나오기까지 사흘이 더 필요했다. 고블린과의 격렬한 전투로부터 정확히 열흘이 지났다. 언제나처럼 슬레인이 마법서와 씨름하고 있는 중에 판과 에트가 찾아왔다. 이 밤에 누군가 했더니 너희들이었군. 현관에서 김의 무뚝뚝한 소리가 들렸다. 김은 렐리아의 정보를 얻기 위해서 슬레인의 집에 계속 머물고 있었다. 누가 왔습니까? 슬레인은 일어나서 현관으로 나왔다. 판과 에트가 현관문 쪽에 공손하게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앞에서 김이 판을 보며 격려인지 욕설인지 잘 구분이 안 되는 말들을 늘어놨고 그때마다 판은 꼬박꼬박 머리를 숙였다. 그럭저럭 괜찮아진 모양이군요. 슬레인은 판의 안색을 살피고는 많이 나아진 모습에 안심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약간 야위어 보였지만 혈색이 많이 돌아왔고 젊은 눈동자도 건강한 빛을 띠고 있었다. 지난번에는 큰 신세를 졌습니다. 판이 깊숙이 고개를 숙였다.
인사는 거기 있는 친구분께 하시죠. 그처럼 헌신적으로 간병을 하지 않았다면 당신 체력이 아무리 강인하다 해도 목숨이 위험했을 겁니다. 슬레인은 말을 건네면서 판이 왠지 모르게 초조해하고 있는 걸 눈치챘다. 보아하니 그냥 인사만 하러 온 건 아닌 것 같군요. 들어오세요. 방은 좁고 어질러져 있습니다만. 실례하겠습니다. 판이 고개를 숙이고 방으로 들어섰다. 비좁은 방은 잡동사니로 가득 차 있어서 어질러져 있다는 표현보다는 무질서하다고 부르는 게 나을 정도였다. 남자 넷이 들어앉자 안 그래도 좁은 방이 꽉 차버렸다. 더군다나 의자가 부족해서 에트와 김은 침대에 앉아야 했다. 오늘 찾아뵌 건 다름이 아니라. 판은 잠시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망설였지만 슬레인이 재촉하자 곧 말을 이었다. 저는 여행을 떠날 생각입니다. 애초부터 이 마을에서 일생을 보낼 생각도 없었고 요전번에는 고블린을 상대로 추태를 보이고 말았습니다. 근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영웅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제 공도 아닌 일로 모두에게서 용자니 영웅이니 떠받들어지는 게 솔직히 괴롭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지요? 결과야 어떻든 당신이 한 일은 용자나 영웅으로 불릴 만합니다. 스스로 비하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만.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슬레인은 눈앞의 청년이 영웅이라는 칭호를 견디지 못할 사내라는 것을 알았다. 세상에는 고블린 같은, 아니 그보다 더 사악한 존재도 많겠지요. 저는 아직 그런 악을 상대할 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에트도 제 생각에 찬성했고요. 동료가 있으면 여러모로 든든하고 여행 중에 닥칠 위험에도 맞설 수가 있겠지요. 슬레인은 별다른 표정 없이 판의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다시 말해 힘을 기르기 위해 여행을 떠나겠다는 것이군요. 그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왜 저한테 하는 것인지요? 그러니까 음... 다시 말해서 당신도 함께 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마법사예요. 마법의 힘은 여행 중 닥쳐오는 위험에 대항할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여기 로도스에는 오직 마법 외엔 대적할 방도가 없는 괴물도 있다고 하더군요. 어떻습니까, 슬레인? 우리와 함께 여행을 떠나지 않겠습니까?
슬레인은 흠 하고 고개를 끄덕이더니 생각에 잠겼다. 좋은 생각인데? 나는 찬성일세. 슬슬 이곳을 떠나 정처 없이 여행을 하려던 참이었거든. 마법의 수호가 함께한다면 적어도 어디서 죽어 나, 나자빠지진 않겠지 말, 않겠지 싶은데 말이야. 김이 익살스런 눈으로 허허 하고 웃었다. 슬레인은 자신을 똑바로 응시하는 청년과 마주봤다. 그 맑은 눈빛이 낯설지 않았다. 슬레인은 오래전 알란에 있는 현자의 학원에서 수학하던 시절을 떠올렸다. 그 무렵 그에게 친구 한 명이 있었다. 그 친구는 용병 출신의 전사로 판과 마찬가지로 정의감에 불타는 사내였다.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친구는 알란의 마을에서 일어나는 소소한 사건에 끼어들어서 정의의 이름으로 검을 휘둘렀다. 그러던 어느 날 슬레인은 친구에게서 함께 알란의 도적 길드를 치자는 부탁을 받았다. 마법사인 슬레인의 힘으로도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슬레인은 그 요청을 거절했다. 그리고 혈기 넘치는 친구를 말리려고 했다. 하지만 끝내 친구의 의지를 꺾지 못했다. 슬레인은 친구의 안위가 걱정되어 가지고 있던 은신의 반지를 건네주었다. 그리고 사흘이 지난 밤, 친구는 가슴에 치명적인 독이 묻은 대거를 맞아 살해당했다. 그 뒤 악랄하기로 유명했던 알란의 도적 길드 마스터가 불가사의한 죽음을 맞이했고, 새 마스터는 피 보는 걸 자제하는 정, 정통파에서 나왔다는 소문을 들었다. 어찌되었든 슬레인은 친구의 요청을 거절한 행동이 옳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 정의감 넘치는 친구와 마지막으로 만났던 밤에 어떻게든 무모한 일에 발을 담그지 못하게 해야 했던 게 아니었을까. 슬레인은 그때 자신을 바라보던 친구의 진지한 눈동자를 아직도 잊, 잊을 수 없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죽은 친구와 똑같은 눈을 하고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청년이 앞에 있다. 판은 자기가 무엇과 싸우려는지 전혀 알지 못한 채 전투의 여행을 떠나려고 한다. 그에 더해 자신에게 함께 가달라고 말했다.
위험한 생각이군요. 슬레인이 불쑥 말했다. 무슨 뜻이죠? 판이 의아한 얼굴로 물었다. 신은 다시 한번 같은 결단을 내리라고 종용하는 것일까? 이는 자신이 믿는 지식의 신 라다의 의지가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들었다. 지금 만류해봤자 아마도 이 청년은 기어이 길을 떠날 것이다. 그리고 물러설 줄 모르는 젊음은 그를 파멸로 인도할 것이 뻔했다. 하지만 지금 슬레인에게는 힘이 있다. 현자의 학원에서 학생이던 때와 비할 바가 아니었다. 지금의 자신이라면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을지도 모른다. 슬레인은 잠시 눈을 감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윽고 잠긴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알겠습니다. 함께 가지요. 마침 김도 무엇 때문인지 여행을 떠나고 싶어 했으니까요. 슬레인은 천천히 눈을 뜨고 힐끔 김을 쳐다본 뒤 판에게 시선을 옮겼다. 흠. 김은 신음을 흘리며 슬레인의 눈을 피했다. 하지만 위험한 일에 맞닥뜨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소심하거든요. 김이 더는 참지 못하고 크게 웃어젖혔다. 에트와 판은 슬레인이 생각외로 너무 순수히 승낙해서인지 서로 마주보며 놀란 표정을 지었다.